안녕하세요, 미남들 아톱입니다. 자, 오늘은 미용실처럼 여신 웨이브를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아, 미용실처럼 드라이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이런 분들 오늘 집중해 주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준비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준비물은 고데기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원형으로 생긴 고데기가 필요한데 오늘 제가 사용할 제품은 보다나 고데기고요. 지름이 사십 밀리미터짜리 제품입니다. 이 지름이 두꺼울수록 웨이브가 굵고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사용할 제품은 사십 밀리미터고 어, 집에 있는 제품은 집에 있는 고데기가 있다면 그걸로 해주셔도 좋습니다. 더욱더 굵은 웨이브를 원한다면 사십 밀리미터 고데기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두 번째 필요한 도구는 다이렉트기입니다. 얘는 이렇게 악어처럼 모양이 생겼는데요. 머리를 찝어주면 볼륨을 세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이렉트기가 없으신 분들은 고데기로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내 머리가 볼륨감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이렉트기를 같이 사용해 주시면 아주 최고의 볼륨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머리를 덜 말리고 수분감이 있는 상태에서 고데기를 하게 되면 첫 번째, 머리가 손상될 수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웨이브가 금방 풀어질 수 있다. 자, 굵은 웨이브의 가장 포인트는 굵게 했지만 오래 갈 수 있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굵고 오래 갈 수 있는 웨이브는 머리를 말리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머리를 백 퍼센트 건조해 주시는 게 좋고요. 어, 만약에 아침에 외출을 한다 그럼 전날 감고 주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가르마를 타주셔야 하는데요. 가르마를 항상 한 곳으로 타시는 분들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가르마를 계속 한 부위로 타게 되면 거기가 숱이 적어지는 경험을 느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가르마는 가끔씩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왜냐면 첫 번째로 가르마 한 곳으로 계속 타주시게 되면 볼륨감이 줄어듭니다. 왜냐면 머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계속 누워있기 때문에 머리가 가라앉는 느낌이 생기는데요. 그때 가르마를 한번 바꿔주게 되면 볼륨감이 살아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볼륨감을 위해서 가르마를 바꿔주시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가르마를 계속 한 곳을 타고 다니시면 탈모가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가르마 부위가 자외선에 노출되게 되면 두피의 노화가 그 부위가 더욱더 빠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발의 굵기가 가르마 부위가 가장 얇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자외선으로부터의 노출을 피해주기 위해서 가르마는 주기적으로 변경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섹션을 나누는 방법입니다. 처음에 모발을 두 갈래로 어깨 앞쪽으로 보내주십니다. 자, 이렇게 되면 머리가 크게 두 덩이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다시 앞뒤의 모발을 나누어 줄 거예요. 앞뒤의 모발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앞에 있는 모발을 뒤쪽으로 넘겨줄 거예요. 지금 앞쪽에 나와 있는 모발은 뒤쪽에 있는 모발입니다. 자, 이 모발을 양이 많기 때문에 두 개로 나눠주시면 돼요. 두 개. 이 고데기를 이 쇠 부분이 앞쪽을 바라볼 수 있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자, 쇠 부분이 앞을 바라볼 수 있게 고데기를 뒤쪽에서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고데기는 뿌리에 가까운 부위부터 넣어주시는 게 볼륨감을 만들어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은 고데기를 닫아주시고요. 이제 돌려주시면 됩니다. 고데기를 뒤쪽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자, 이때 집게를 조금씩 조금씩 열어주면서 뒤쪽으로 감아주세요. 자, 지금 온도는 백육십 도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딱 중간 온도 정도 되는데요. 온도는 너무 높지 않게 사용해 주시는 게 모발 손상도 적고요. 오히려 중간 온도로 뜸을 주면서 하는 게 더욱더 모발이 탱글하고 오래 갑니다. 자, 넣은 모발을 빼주고 빼준 상태로 한번 식혀주면 됩니다. 모발을 식혀주는 이유는 모발은 열을 가열할 때 모양이 변하고요. 식을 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식히면서 굵은 웨이브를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웨이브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따라 하시면 누구나 집에서 오 분 만에 예쁜 웨이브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지금 아까 뒤쪽에 모발 중에 나머지 한 덩이를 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똑같이 쇠판이 앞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요. 덮개를 닫아줍니다. 덮개를 닫은 상태에서 두 손을 이용해서 두 손을 이용해서 감아주시면 되고요. 덮개를 살짝살짝씩 잡아주시면서 웨이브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뜸을 주시고 나서 빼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모발을 한번 식혀주겠습니다. 자, 식으면 내려놔 주시면 되고요. 얘는 일단 두시고요. 이따가 빗질을 통해서 더욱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넘겨놨던 모발, 뒤쪽에 있는 모발을 앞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이 세 번째 덩어리를 잘 손빗질 하셔서 덮개가 똑같이 앞쪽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요. 아이롱을 잘 감아주십니다. 자, 이때 집게를 살짝씩 열어주면서 감아주시고요. 계속적으로 뿌리 가까이에서 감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집게를 살살살살 열어주면서 뿌리 쪽에 가깝게 고데기를 해주셔야 볼륨감 있게 웨이브가 만들어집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앞과 뒤쪽을 나누어 줍니다. 이, 자, 이 나눈 머리에 앞쪽 부위를 뒤쪽으로 먼저 넘겨 놓고요. 뒤에 있는 모발부터 드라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덮개를 앞쪽으로 보시고요. 뿌리에서 가까이 돌돌돌돌 말아줍니다. 자, 그리고 내가 웨이브를 더욱더 풍성하고 예쁘게 표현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용실에 가셔서 레이어 컷을 해달라고 하면 더욱더 좋습니다. 머리에 위아래 단차가 있을수록 웨이브가 더욱더 잘 표현이 됩니다. 자, 이 앞머리에 넣는 웨이브가 얼굴 옆쪽에 볼륨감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여기서 앞머리 꿀팁 나갑니다. 자, 앞머리를 덮개가 앞쪽으로 가서 아이롱을 한번 자연스럽게 넣어줍니다. 자, 앞머리는 과도하게 열이 들어가면 볼륨감이 너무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뒤쪽보다는 조금 더 뜸을 빠르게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도 잡아주신 후에 아이롱 고데기를 세워서 한번 감아줍니다. 자, 자, 여기서 지금 방금 열을 주셨던 앞머리를 잡고 그루프, 그루프를 이용해서 한번 각도를 최대한 높여서, 높여서 말아줍니다. 그래야 더욱더 앞머리 쪽에 볼륨감과 자연스러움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겁나 귀엽네, 이거. 귀엽노? 그리고 굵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머리를 빗어줍니다. 자, 한번 빗질을 해서 더욱더 웨이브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한 번의 웨이브가 나와야 되고요. 아래쪽에서 두 번째 웨이브가 나오면 아주 예쁜 여신 웨이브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만 있는 것보다 얼굴 옆쪽에 한번 컬이 들어가셔야 더욱더 풍성한 볼륨을 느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앞머리, 자, 뺄 때는 뒤쪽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나 앞머리가 다 했다. 앞머리가. 오, 어때요? 예쁜가요?
자, 이제 여기서 부족한 건 한 가지. 자, 이 보시면은 두상이 이 옆쪽에 볼륨이 들어가야 얼굴이 작아 보이고 웨이브가 풍성해 보이는데요. 이쪽에 지금 볼륨이 아쉽습니다. 자, 이때 사용을 하셔야 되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 다이렉트 기구, 얘를 이용해서 네 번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 가르마 기준으로 덮이는 머리에는 절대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 덮이는 머리에 넣게 되면 굉장히 지저분하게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다이렉트는 이 겉부분에 보이지 않는 쪽에, 안쪽에 넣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마에 가장 들어간 부위 있죠? 여기를 제외하고,
옆으로 돌려서 살짝 보여줄 수 있나요?
자, 이마에 들어간 이 덮이는 머리는 제외하고 제외하고 이쪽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각도는 위로 들어서 넣어주시는 게 볼륨이 잘 살아요. 자, 그래서 각도를 위로 들어준 상태에서 한번 눌러만 주시면 됩니다. 마치 와플 기계랑 똑같아요. 자, 그럼 모발이 약간 예, 와플 기계에 찍힌 모양처럼 볼륨감이 들어갑니다. 볼륨감이 나오죠. 자, 그럼 이건 뭐냐면 내가 부족한 부분에 납작한 부위를 볼륨감이, 옆 볼륨을 넣어주셔야 얼굴이 작아 보이고 여신 느낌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부분에다가도 똑같이 일, 이, 삼 넣어주신 후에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모발이 이렇게 볼륨감 있게 방실방실하게 볼륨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다시 가르마를 해주시고요. 자, 이쪽과 이쪽의 볼륨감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죠? 자, 그래서 여자분들은 옆쪽의 볼륨이 상당히 중요하다. 자, 똑같이 이마에 가장 들어간 부분을 <laughs> 이마에 가장 들어간 부분을 제외하고 그 윗부분은 빼고 넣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각도는 최대한 들어서 하나, 둘, 셋 넣어주신 후에 빼주시면 됩니다. 다음 아래쪽에 한 번 더 각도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걸 다시 겉에 머리로 덮어주게 되면 부족했던 볼륨을 더욱더 풍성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센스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에센스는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요. 마무리 때는 항상 오일 타입, 크림 타입보다는 오일 타입 에센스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크림 타입은 젖었을 때 바르는 거고, 마른 모발에는 오일 타입을 발라주셔야 뭉치지 않고 더욱더 깔끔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모발에 골고루 이렇게 하면 집에서도 헤어샵에서 받은 것처럼 아주 웨이브를 예쁘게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